이 장롱을 안 쓰는데
응? 네.
신발장으로 활용하려고 신발을 잔뜩 이렇게
아, 장롱이 나와
저 한번 봐도 돼요?
쌓아놨어요.
있네요.
아, 이거 장롱이 아니고요?
아.
원래는 장롱인데.
신발장으로 쓰시는 거구나.
이게 신발장으로 사용을 하시려고 여기다 두셨는데 신발 칸이 없으니까 이렇게 밑에다 내려놓으셨구나.
어머니 신발이 왜 이렇게 많아요?
신발이 여기서 또?
다 어머님 신발이에요? 그럼 이거는 이것도 냉장?
혹시 냉장고에도 신발이 들어있는 건 아니에요?
아니야.
그럼 여기는
아주 짓궂어. 냉장고에도 신발이 많이 들어있겠어? 신발장을 하나 해드려야겠구나.
지금 어머님의 신발장에 신발을 다 꺼냈더니 대가족이 모였습니다. 제가 여기 신발 수납장을 어떻게 높이를 정할 것이냐, 자주 신지 않는 계절 신발 이런 것들을 제일 위나 제일 아래쪽으로 높이를 많이 줘서 조절을 할 거고요. 자주 꺼내 신는 사계절용 신발들을 가운데로 선반을 놔주려고 합니다. 350을 잡고 845, 438, 387, 950으로
거긴 경사예요?
여기 위에는 경사. 너무 높으면 위에 신발이 하나도 안 보이기 때문에
아이디어 상품이네.
선반 다 올렸어요. 이 선반 위에 두 단은 턱을 달아놨어요. 턱이 있기 때문에 이 구두가 떨어지지 않아요. 그리고 이렇게 사선으로 주면은 손이 닿기가 더 용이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많이 수납 정리를 하는 경우가 요즘 많더라고요. 자, 이제 두 번째 구두. 와.